어? 금이 나왔어? 어떻게 알았어? 누나 오는 거 알았어? 웬일이야? 응? 누나 이 시간에 왔어. 누나가 이상한 시간에 왔어. 양이야, 언니, 언니 왔는데. 아유, 금이는 반가워? 엄청 일찍 왔지. 해가 떠 있는데 왔어요. 아이고, 반가워. 이 좋아, 아이 좋아. 그렇게 좋아? 아이고, 좋아. <laughs> 아이 좋아. 아이 좋아. 반겨줘서 고마워. 고마워. 아이 예뻐라. 아 예뻐. 아이 예뻐. 아이 예뻐. 아이고 아이고 놀랐어. 고마워 반겨줘서. 응? 양이도 언니 와서 좋아? 아이고 와서 좋아? 응?